나는 이제 조금 반론을 하고 싶은데 사람이 약하잖아.
음.
인간의 의지도 약하고 유혹에도 약하잖아.
맞아, 맞아. 음.
어, 나도 내 사생활이 있는데 그래 이 정도는 하는 것들이 시작이 될 수 있고 틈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.
음.
말대로 불편한 게 있어. 괜한 오해를 살 수도 있고. 그런데 오히려 상대가 오해하게 하는 것도 내 잘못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
음. 아예 그것까지도 상황 자체를 차단을 시켜버리잖아. 그냥 이상이잖아.
그렇지. 아예 차단을 시키고 내 여자한테만 집중을 하는 거지.
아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거야. 만약에 교회에서 어?
응, 응, 응.
갑자기 뭐 새신도가 왔는데 제이 오빠 진짜로 우리 같이 교회 다니면 너무 좋아요.
응, 응. 그럴 수 있지.
어.
근데 나는 애초에 되게 딱딱하게 해. 난 내가 유부남이 된 순간부터
나, 나 새로운 저기야. 어?
어, 어.
원래도 팬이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뵈니까 너무 좋네요 해가지고 한 이 년 지났어.
응, 응.
연락처 주고받을 수 있나?
나는 안 해.
어이, 몇 년 됐는데?
난 전화번호를 일단
아니 오빠 내가 그 엔터 쪽에서 일을 하거든.
오씨.
어, 오빠 나 우리 남편이 또 거기 그 드라마국 또 제작진이고 해가지고
본부장, 본부장.
그래.
어 번호 알 수 있을까요?
어.
번호 알 수 있을까요?
그럼 남편 번호를 알려달라고.
뭐 이런 X가 다 있어? <laughs> 야 이거는 말이 안 되나?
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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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야,
네 전화 다 줘봐. 여자 다 뒤져볼게.
아니야 진짜로 진짜.
너 우리 프로그램 찐친 작가 번호 있어 없어?
어? 남자 작가야. 나 나 나 나 담당 작가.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 그러니까
아내가 어쨌건 유학을 가 있잖아. 지금 내가 매니저 없이 혼자 일하니까 혹시 여자 스텝이 탈 수도 있어 차에. 음. 어느 순간 난 내 옆자리는 아예 앞으로 이렇게 해놨어.
아.
아, 뒤에 타라고?
내 옆, 내 어 뒤에 타라고.
오, 대박.
내 옆에 어쩔 수 없이 스타일리스트가 있잖아. 어? 그럼 방 같은 데 둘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.
음.
어. 난 문 열어놔.
음.
왜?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절대 어,
아예 철통방어.
그게
어 아예
야, 뭘, 야, 그게 더 이상한데?
야 그게 그러니까 아예 생각도 없으면은 그런 행동도 안 하는데 이 여기에 뭐 온갖 게 다 들어있는 거야.
어. 그렇지. 머릿속에 상상, 온갖 상상을 나는 거야.
그러니까 안 돼.
그렇지, 그렇지.
내가 이러지 마야지.
아니야, 아니야.
그러니까 와이프가 한국에 계셨으면은 안 그랬을 수도 있어.
안 그렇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근데 해외에 계시니까 더 그렇게 행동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.
더, 어, 어. 또 내 아내에 대한 사랑 표현인 거야 이게.
아니, 이게 너무 차단해 놓잖아? 그럼 전화기를 한 대 또 산다니까?
그래. 이게 뭔지 알아?
그게 나쁜 거야.
그게 나쁜
아니
내가 그게
거지.
그러니까
나쁜 거야.
어, 어, 어.
그 얘기가 아니야,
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
너무 차단한 거야.
자식들아.
공개
전화기 왜 사?
이런 어린 놈아.
공개를 한다 안 한다는 걸로 해가지고 비밀번호 공개하는 거를 꼭 남자 여자 관계 이성 간의 문제로 해석하는 게 문제라는 거야.
어.
그렇지.
즐겨봐 이 채널.